누가 묻거든 관혜스님. 얘야, 묻지 말거라. 인생을 알려면 세월에게 물어보렴. 얘야, 묻지 말거라. 그걸 알려고 사계절을 살아보았는데 다시 오는 계절은 또 다른 대답을 가져다 주는구나. 해마다 같은 꽃이 피고 해마다 같은 바람이 불고 해마다 같은 비가 오는데 나이가 들수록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니 내가 정답을 말해줄 수가 없구나. 얘야, 묻지 말거라. 배운 게 있다면 알려줄 수 있겠고 들은 게 있다면 가르쳐줄 수 있으련만 인생만큼은 가르쳐줄 게 없구나. 똑같은 사람이라면 내가 실패한 것을 말해줄 수 있으나 사람은 저마다 달라서 보고 느끼는 것이 다르니 얘야, 묻지 말거라. 그저 힘들면 햇님에게 물어서 방긋이 웃는 법을 배우고 가슴이 아플 땐 살포시 내리는 빗물한테 배우고 고통을 잊고 싶을 땐 휙 지나가는 바람에게 배워서 세상을 살아가렴. 혹시나 누가 묻거든 온 세상이 선생님이니 자연에게 배웠다고 전해주렴.